항상 그거 물어보시던데.
<laughs> 그니까요.
되게 좋아요.
아, 어떻게?
어릴 때부터 봐왔던 팀에서 뛴다는 게 어떻게 보면 참 힘든 일인데 어떻게 돌고 돌아서 와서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운이 그래도 좋은 건가 봐요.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에 어떻게 잘 돼서 이렇게 올 수 있게 돼서 오래 걸렸어도 오니까 좋네요.
아,
그래도. 제가 팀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는 이제 저도 알고 있고 그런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 팀에서 저를 불러줬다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솔선수범하고 조금 더 후배들을 잘 이끌고 그런 것들을 잘 하고 해야 되는데 이제 잘 하려고 지금 노력 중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시즌 때 시합을 더 잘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생각보다 되게 금방금방 친해져요. 약간 내성적이어서 항상 팀 이적할 때마다 친해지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렸었거든요.
어,
근데 이번에는 나이를 많이 먹고 와서 그러는 건지 후배들이 너무 잘해주고 그리고 생각보다 가깝게 지냈던 동료들이 많이 있었어요.
어,
코치님도 계셨고 강남에 민성이도 있어서 금방금방 친해지고 금방금방 가까워졌었어요. 또 밑에 투수 후배들도 너무 잘 챙겨주고 해서 일단은 저희 팀이 <clears throat> 가을 야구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제 목표는 어떻게든 팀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돼서 이렇게 선수 생활을 더 연장할 수 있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훈련하는 동안 지금 차질 없이 잘 하고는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좀 안 좋았었는데 그런 안 좋았던 부분들을 이렇게 작년 시즌에 2군에 있으면서 이렇게 어떤 거를 좀 다 이렇게 만들어야지 내년에 다시 야구를 잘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많이 준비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해서 이제 잘 시즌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LG가 되게 투수들이 좋다고 저는 어린 투수들이 좋다고 많이 생각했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좋은 투수들이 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무 좋은 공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희들이 그냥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라. 너네들이 너무 잘하려고 하면 그게 항상 가욕이 되고 힘이 많이 들어가고 급해진다. 너네들이 잘하고 싶으면은 잘할 수 있는 과정을 더 열심히 많이 가져가자. 그런 거는 우리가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지 않냐. 그러니까 잘하기 위해서 잘할 수 있는 과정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할 수가 있는 거잖아. 야구 잘하고 못하고는 욕심만 앞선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그런 부분들을 얘기 몇 번 해준 적도 있었고요. 그런 부분들이랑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으면은 분명히 다 좋아질 것 같아요. 다 운동들도 열심히 하고 가지고 있는 능력치도 다 좋아서 분명히 다 좋아질 것 같아요.